알쏭달쏭 미세먼지. 세 번째 이야기. 미세먼지의 이동. 1. 바람의 생성과 이동. 태양빛이 지구에 도달하면 육지의 표면이 가열되고 기온이 높아져 공기가 상승합니다. 이때 바다 표면은 육지보다 늦게 가열되어 바다의 공기가 육지의 빈 곳으로 수평 이동합니다. 육지에서 상승한 공기는 상층 바람을 타고 바다 쪽으로 수평 이동한 후 바다 표면의 빈 곳으로 수직 하강합니다. 이렇게 바람이 생성되어 이동하면서 미세먼지도 함께 이동합니다. 2. 미세먼지의 근거리 이동. 하루 중 시시각각 기온이 변함에 따라 공기가 수직으로 팽창하는 정도가 달라지는데 최고 높이를 대기혼합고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지표에서 배출된 공기오염 물질이 혼합되는 높이를 의미합니다. 하루 중 밤은 기온이 낮아 대기혼합고가 낮고 낮은 기온이 높아 대기혼합고가 높습니다. 1년 중 겨울에는 기온이 낮아 대기혼합고가 낮고 여름에는 기온이 높아 대기혼합고가 높습니다. 대기혼합고가 낮으면 공기가 확산되지 않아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지고 대기혼합고가 높으면 공기가 잘 확산되어 미세먼지 농도가 낮아집니다. 이런 이유로 겨울철 아침에는 대기혼합고가 매우 낮아 고농도 미세먼지 현상이 자주 발생됩니다. 우리나라는 지형적으로 삼면이 바다이고 산림이 국토의 60% 이상을 차지합니다. 이러한 지형은 기상에 영향을 주게 되어 미세먼지를 이동시키는 바람의 일변화에 영향을 미칩니다. 울산과 같이 바닷가의 산업단지가 위치한 지역의 경우 가끔 해륙풍이 발생하여 밤에는 도심에서 바다로 바람이 불지만 낮에는 바다에서 도심으로 바람이 불어 사업장에서 배출된 오염물질이 도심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서울처럼 산이 둘러싸고 있는 분지지형의 경우 낮에는 도심에서 계곡으로 바람이 불고 밤에는 계곡에서 도심으로 바람이 부는 산곡풍이 발생합니다. 산곡풍이 원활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도심의 건물을 배치하여 바람길을 만들면 미세먼지를 효과적으로 확산시켜 도심의 미세먼지 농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3. 미세먼지의 장거리 이동. 중국과 몽골의 사막 지역에서 발생한 황사가 북서계절풍을 따라 우리나라로 이동하는 것처럼 미세먼지도 먼 곳으로부터 이동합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대기혼합고, 바람과 같은 기상 상태의 영향을 크게 받으므로 계절에 따라 큰 차이를 보입니다. 보통 겨울부터 이른 봄까지 월 평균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고 고농도 사례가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이에 따라 정부에서는 국민의 건강을 보호하기 위하여 매년 12월부터 이듬해 3월까지 미세먼지 계절관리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세먼지를 이동시키는 바람과 대기혼합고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